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사월 팔일자 사피엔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이 여기 보이시는 삼만 이천오백 원 저점 라인 깨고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시점인 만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이 사피엔반도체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 어떤 재료가 남아있고 반등 가능성이 있는 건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제가 이 저점을 깨게 되면 전 저점 구간인 삼만 이천오백 원 이 라인 깨게 되면 웬만하면 손절하라고 이야기를 먼저 드렸었는데 아직까지 손절하지 못하신 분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여덟 시 반부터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항상 들어와 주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팔십 분이 넘게 아직도 이 사피엔반도체 홀딩을 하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텐데 지금부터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충분히 저점 찍고 나서 바닥 확인하게 된다면 반등 다시 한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산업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이 때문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피엔 반도체는 저점을 깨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게 된다면 거래대금이 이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거래대금이 말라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현재 지금 매수하는 매수세가 없긴 하지만 매도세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사피엔반도체 관련해서 앞으로 호재 하나 나와준다면 저점 확인하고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추세 전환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여기 기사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육백이십이 조입니다. 육백이십이 조, 쉽게 말해서 기업뿐만 아니라 정부가 나서서 육백이십이 조가 넘는 반도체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인 만큼 충분히 호재가 조금만 엮여준다면 다시 한번 저점 찍고 반등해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점이 언제 확인될 수 있을지는 지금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새로운 재료들이 나왔고 이 사피엔 반도체에 대한 관련된 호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 사피엔반도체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핵심 계약 일정들 이를 토대로 이번에 사월 말에 공시가 하나 나올 겁니다. 이 중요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사월 말 공시와 함께 저점 찍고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최근에 주가가 저점을 깨고 빠지는 시점에도 아직까지 세력들에 대한 물량 이탈 자체는 없다, 크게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최근 상장할 당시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해 줄 때, 이렇게 반등해 줄 때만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주가가 빠지는 이 시점에 거래 대금이 말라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상장 이후에 주가 들어왔던 거래 대금 이후에 아직까지 이탈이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점 찍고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해 줄 여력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매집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도 지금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현 시점 대응 방법에 대한 정리도 모두 끝마쳤기 때문에 이 보고서뿐만 아니라 제가 매일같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 사피엔반도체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저점 찍은 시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저점 확인하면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언제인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피엔반도체 보유하시면서 혼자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사피엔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보내드릴 거고요. 유튜브 링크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링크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사피엔반도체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팔십 분 이상 계시기 때문에 주주님들과도 함께 소통을 하시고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 제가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점이 확인된 시점에 바닥 찍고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하실 수 있게 평단가 높으신 분들이 평단가를 낮추고 목표가 반등이 나왔을 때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사피엔 반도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사피엔 반도체뿐만 아니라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흥아해운과 에프엔에스테크 이렇게 두 종목 제가 사월 팔일자 오늘 장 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백육십이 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에프엔에스테크 마찬가지로 갭을 크게 띄우면서 주가 반등해 주었지만 오늘 주가 상한가까지 들어갔다가 눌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십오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여유있게 가져왔던 종목이고요. 흥아해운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최근에 해운 운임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 오늘도 저희가 매수를 저점에서 했기 때문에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구간이 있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히 수급이 들어오고 재료가 있는 종목에 대해서 단순히 알려만 드리고 끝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아홉 시부터는 이 단타 종목들 타점 잡아가는 부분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우실 게 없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이 단타 종목으로 단순히 수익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 가지고 매매하기가 조금 어렵다, 본업 때문에 단타 대응이 조금 어렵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마찬가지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재료 분석 확실하게 끝낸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이번 올해 들어 세력들의 매집 추정치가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부분 확인을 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유보율 자체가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현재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 넘게 성장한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트 주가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눌림 구간 형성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안전하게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 본격적으로 이번 사월 말부터 오월까지 기사 나오기 시작한다면 적어도 이 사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단타 종목 혹은 스윙 종목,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아니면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문자 보낼 때 적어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확실히 모멘텀이 있는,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해보시면서 실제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도 단순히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